어.
이게 뭐야?
민속?
래프를 해서.
진짜 꽃게같이 생겼어? 어디? 헉, 진짜. 우와, 게 엄청 크다.
진짜 꽃게 아니야?
헉, 와, 만선이다, 만선. 우와, 만선이야.
근데 저기 쟤네 있잖아.
어. 응.
쟤도 진짜 같이 생겼다.
헉, 그러게, 진짜 같이 생겼다.
저 말린 거 아니야?
말린 건가?
아, 여기 밑에 있는 물고기들 다 마른 건데 쟤는 말린 거 아니야?
그러게. 이렇게 쬐끔했다가 이게 뭐야? 조에야? 조에야 이렇게처럼 됐다가 <clears throat> 메가로파? 메가로파. 그 다음엔 오, 새끼 됐어.
응.
영덕대게 새끼. 미션 성공.
아까 그 사람.
아, 우리 소율이 배 운전 잘한다. 어, 엄마 멀미 날 것 같아요. 오, 잘한다.
아, 잠시만.
우와, 멀미 난다.
아, 이상해.
우리는 어디로 가나요?
아, 몰라요.
이 경매장 같은데?
그거 조금 볼 거야.
어, 곤충. 그러네, 파리 같은 것도 있네.
위에 있는 애들은 엄마, 잠시만.
그래서 그래서 불쌍한가? 어. 왜?
봐봐.
어,
여기에 보고 있잖아.
어, 어.
왜 부풀어 오는 걸까?
화났나 봐?
아, 그래?